아이들에게 박수 한번 주십시오. <laughs> 향, 해탈의 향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립니다. 시주 경건한 정성, 향로에 서려서 사르는 이 순간 우주에 널리 퍼져 이 향기로 세상을 밝히옵고 중생들의 악업이 소멸되어 해탈의 선정에 어서 올라지이다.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 받으소서. 등공양, 반야의 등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립니다. 스스로 등불이 되어 온 누리를 두루 밝게 비추오니 중생들의 어두운 마음에 빛이 되어 악업은 멸하여지고 복덕은 무량하여 반야의 큰 지혜에 올라지이다. 부처님이시여, 이 양 받으소서. 불기 2564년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에 참여해 주신 내외빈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여러분 큰 박수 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증심사 주지시자 대원장학회 이사장 중현스님 소개해 드립니다. 총무국장 템플스테이 지도법사 해공스님 소개해 드립니다. 교무국장 덕인스님 소개해 드립니다. 노전 진원스님 소개해 드립니다. 오백전 기도법사 종문스님 소개해드립니다. 대중 해철스님, 도문스님 소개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병훈 국회의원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임택 광주광역시 동구청장 참석해 주셨습니다. 윤재상 광주지방경찰청 불자회장 참석해 주셨습니다. 기세자 동구청 불자회장 참석해 주셨습니다.
증심사 신도회장 백련화 보살님 소개해드립니다. 임경순 보살님 소개해드립니다. 네. 증심사 신도의 고문 여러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각성 보살님 박수 주십시오. 선덕화 보살님, 만덕화 보살님, 네, 저기 뒤쪽에 앉아 계시네요. 무선신 보살님, 자, 그리고 증심사 유마거사림 회장 조동현 거사님 소개해드립니다. 네, 함께해 주신 모든 여러분 정말 반갑고 감사드립니다. 증심사는 승보종찰 송광사의 수말사로서 광주를 대표하는 사찰입니다. 5천여 세대와 15,000여 신도를 보유하고 있고 역사적으로 사회적으로 광주를 대표하는 사찰이지요. 오늘 증심사는 스님들의 수행과 포교에 매진하고 또 신도들의 종무행정 참여로 모범적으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타 사찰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코로나19 사태로 정말 전 세계적인 고통이 계속되고 있는 지금인데요. 증심사는 소외계층 청소년 또 어린이들에게 피자를 직접 만들어서 전달을 하기도 했고요. 방역의 최일선에서 고생하는 의료진 또 공무원들을 위해서 사찰음식 도시락 또 간식 등을 500세트 이상을 또 제작을 해서 나눠드렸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역에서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모범적인 활동을 전개해 오고 있는데요. 이 모든 활동을 직접 주관해서 진행하고 또 지난 2018년 11월에 부임하셔서 현재까지 증심사를 더욱 발전시키고 계시는 주지 중현 스님으로부터 봉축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반갑습니다. 예, 어려운 때 이 어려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이번에 21대 국회의원이신 이병훈 의원님께 감사드리고, 또 우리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시는 임택 동구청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다른 때와 다르게 올해는 비록 코로나 때문에 행사가 한 달 미뤄졌지만 그래도 오늘 이렇게 여법하게 행사를 치를 수 있게 되어서 무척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지난 20세기는 전 지구적 재앙이었던 제1차 세계대전과 스페인 독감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얼마 전까지 우리 인류는 곧 4차 산업혁명의 시대가 도래하리라는 희망찬 미래를 그렸습니다. 그러나 정작 21세기는 코로나19와 함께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코로나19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코로나19가 맹위를 떨치는 이 와중에도 부처님께서는 올해도 어김없이 우리 곁으로 찾아와 주셨습니다. 만약 지금 우리 곁에 부처님께서 와 계신다면 어떻게 말씀하시고 어떻게 행동하실까요? 모름지기 불자라면 부처님의 입장이 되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입니다. 세상은 이미 변했습니다. 바뀐 만큼 새로운 습관을 몸에 익혀야 합니다. 마스크 착용은 물론 손을 깨끗이 씻고 거리두기를 일상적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그러나 평상시에 무심코 행동하면 묵은 습관을 고칠 수 없습니다. 항상 깨어 있어야 새로운 습관을 몸에 익힐 수 있습니다. 깨어있지 않으면 습관을 바꿀 수 없습니다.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변화된 일상에 적응할 수 없습니다. 적응하지 못하면 결국 코로나19와의 전쟁에서 패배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부처님께서는 항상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도 배려하는 마음을 가질 것을 간곡하게 당부하셨을 것입니다. 무심코 한 그루의 나무를 베고 무심코 일회용 플라스틱을 버리는 행동이 결국 오늘날의 재앙을 가져왔습니다. 나아가 나만 즐거우면 그만이지 하는 이기적인 생각이 이태원 클럽발 집단 감염을 초래하였습니다. 우리 인간은 말할 것 없고 이 지구상의 모든 것들은 보이지 않는 끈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기적인 행동이 곧 죄악이 되는 시대에 돌입하였습니다. 배려는 바람직한 덕목이 아니라 지구 전체를 위해서 반드시 지켜야 할 규범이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항상 지혜와 자비의 실천을 강조하셨습니다. 지금 우리 시대야말로 지혜와 자비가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지혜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항상 깨어있는 마음이 지혜입니다. 자비의 실천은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배려하는 마음이 곧 자비심입니다. 어찌 보면 코로나19가 창궐하는 21세기야말로 지혜와 자비를 실천하는, 그래서 이 세상을 불국토로 만드는 절호의 기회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한 달 늦게 치르는 초파일입니다. 그러나 지혜와 자비 이 두 글자를 가슴에 새긴다면 어느 해보다 알찬 초파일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혜와 자비 방금 다 마음속에들 새기셨죠. 한 가지 좀 여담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우리 주지 중현스님께서 올해 초에 심근경색으로 몸이 좀 안 좋으셨다가 회복을 하셨습니다. 그때 당시 병문안을 오셨던 분들께서 마음을 모아서 1,700만 원을 보시를 하셨는데요. 그 보시금으로 우리 증심사 입구에 예쁘게 핀 꽃들 보셨나요? 거기에 지금 진입로 200m 구간에다가 꽃길을 만들었어요. 꽃물은 또 맥문동 15,000주하고 3,000주가 지금 심어졌고, 광주 시민분들이 예쁜 꽃 보고 예쁜 꽃길만 걸어가시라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정말 큰 마음 내주셨는데 우리 중현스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오늘은 5월 30일 부처님 오신 날이기도 하고요. 또 제21대 국회의원 임기가 시작되는 첫날이기도 합니다. 지난 4.15 총선 때 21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었죠. 이 4.15 총선에서 증심사가 위치한 우리 광주광역시 동남을 지역에서 당선되신 이병훈 국회의원님의 축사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역대 부처님 오신 날을 그러니까 한 달 뒤에 이렇게 개최한 것이 아마 최초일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어려움 속에서도 부처님 오신 날을 기리기 위해서 와주신 여러분들 복 받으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방금 우리 사회자가 말했듯이 오늘부터 임기가 개시가 되는 이제 국회의원의 여러분들 덕분에 당선된 이병훈입니다. 제가 이 자리까지 오기까지는 삼수를 해갖고 됐어요. 대학 입시는 재수하면 1년씩인데 이놈의 것은 4년씩이나 걸려가지고 저 고생 꽤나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고생을 하다 보니까 정말 주민을 잘 모셔야 되겠다. 배운 것이 엄청 많았어요. 여기 증심사에 우리 중현 스님께서 아까 차도 한 잔 제가 하고 그랬습니다만은 어쨌든 이 증심사는 우리 마음의 고향인과 동시에 부처님의 가르침을 제일 여기 잘 전수를 한 도량이기도 합니다. 한 달 이후에 치러진 석탄일이지만은 이런 행사를 계기로 해서 진정한 부처님의 가르침이 무엇인지를 직접 깨닫고 실천하는 것이 이 가정을 지키고 광주를 지키고 대한민국을 지키고 인류를 지키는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끝까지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더 열심히 해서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님들이 특히 건강하셔야죠. 감사합니다.
네. 오늘부터 임기를 시작하신다고 하셨는데 저희도 또 응원하는 의미에서 큰 박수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증심사가 위치한 동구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정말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시죠? 임택 동구청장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동구청장 임택입니다. 불기 2564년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존경하는 증심사 중현 주지스님과 대덕스님들, 그리고 방금 축사를 하신 오늘 21대 국회의원 아마 첫 일정을 이곳 증심사에서 시작하셨기 때문에 부처님의 가피로 시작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마 성공적인 의정활동을 하시리라고 보는 우리 이병훈 국회의원님과 내빈 여러분, 불교계는 애초 4월 30일이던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을 오늘로 미루고 연등식 등 큰 행사를 자발적으로 취소했습니다.
대신에 전국 사찰 1만 5천여 곳에서 코로나19 극복과 치유를 위한 한 달 기도에 들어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청정사찰 실천으로 감염병 극복에 앞장서신 데 대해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광주 시민의 영산 무등산에 자리 잡은 사찰 증심사는 굳이 불자가 아니더라도 오랜 세월 광주 시민들에게 번잡한 일상을 벗어나 마음의 안식을 주는 쉼터로 또 스님들의 설법으로 많은 중생들에게 깊은 깨달음과 울림을 주고 있는 사찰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시기일수록 이웃에 대한 사랑과 배려를 보여주시고 지역의 화합과 상생을 위해 기도해 주셨던 증심사는 동구의 소중한 문화유산이자 광주 시민의 든든한 의지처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코로나19 위기를 끝까지 잘 극복해낼 수 있도록 불자 여러분의 원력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밝히는 연등처럼 부처님의 대자대비로 모두가 평안한 날 되시길 바라며 여러분의 가정에 부처님의 가피가 함께 하시길 기원하며 중현 스님께서 봉축사에서 말씀하셨던 깨어있어라 그리고 배려하라는 것은 불자들에게만 새겨야 할 이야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든 시민들이 새겨야 할 말씀으로 생각하면서 축사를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깨어있는 마음 그리고 배려하는 마음과 더불어서 감사하는 마음 다시 한번 전달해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지금 동구에서는요, 이 증심사 문화재를 보호하기 위해서 소방용수 또 생활용수를 안정적으로 좀 공급을 하기 위해 지금 상수도 공사를 진행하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해주고 계십니다. 아울러서 전통사찰 증심사가 잘 유지관리되도록 정말 협조, 협력 사업 통해서 동구 발전을 위해 함께 노력하고 계시는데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박수로 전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임택 동구청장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자, 이어서 부처님 오신 날을 기리는 합창단의 축가가 있겠습니다. 들려주실 곡목은 법왕이신 부처님입니다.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내빈 소개할 때 제가 호명했는데 안 계신 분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아, 여기 봐봐. 여기는 붙여서 읽어야 돼. 백련화 임경수 보살이에요.
네.
백련화하고 임경수 따로 거 아니고 백련화 임경수. 맞아요.
네.
예.
제가
원래 발원문을 저쪽 보고 있는데 영상으로 할 때는 이렇게 있어야 훨씬 이쁘지. 그럼 이대로 읽자고. 발원문을. 몇 개 안 돼.
네, 음성 공양해 주신 지휘자 박찬 선생님, 합창단원 여러분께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불기 2564년 부처님 오신날 봉축 발원문을 증심사 신도회 회장이신 백년화 임경순 보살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발원문. 대자 대비심으로 만 중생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거룩하신 부처님, 불기 2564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이 자리에 함께 모인 사부대중 모두는 부처님의 크신 지혜와 자비의 가르침을 찬탄하오면 일심으로 발원합니다. 자비하신 부처님, 오늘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뜻과 저희들이 간절한 서원이 한 송이 푸른 연꽃으로 피어나 온 생명 모두가 청한 청락한 날들을 누리기를 지극한 마음을 모아 발원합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본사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불기 2564년 부처님 오신 날 사부대중 일동.
네, 그럼 지금부터 탑돌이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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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상천하무여불 시방세계 영무비 세간소유하진견 일체무유여불자.
네, 여러분 마지막까지 이렇게 아주 의미 있고 즐거운 자리를 우리가 마지막까지 함께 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증심사는 우리 모두가 잘 알다시피 천년고찰입니다. 천년고찰이라는 말은 이 자리에서 천년 동안 매년 초파일이 되면 우리의 선조의 선조의 선조분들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와 같이 이렇게 초파일 행사를 치렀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초파일 행사를 하면서 정성과 마음을 모아서 우리의 이 정성을 모아서 다 손에 손에 연등에 들고 있듯이 우리의 선조들 또 우리의 선조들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손에 손에 그 정성을 가득 담은 연등을 들고 100년 전, 500년 전, 1000년 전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을 함께 기뻐하고 즐거운 자리를 아마 가졌을 것입니다. 우리 선조들이 이 증심사라는 천년고찰에서 쌓아온, 비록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커다란 이 공덕탑에 우리가 오늘 또 하나의 돌을 우리 증심사와 광주 불자들이 모여서 큰 천년 동안 쌓아올린 공덕탑에 또 하나의 돌을 올렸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내년에도 또 내후년에도 10년 뒤에도 100년 뒤에도 변함없이 우리는 이 자리에서 초파일이 되면 또 이렇게 증심사라는 보이지 않는 큰 공덕탑에 돌을 올리는 진심 어린 우리 불심을 이어나가겠다, 이런 다짐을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서 하면서 마지막으로 회향을 할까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무척 고생 많으셨고 또 때가 때이니만큼 어려운 시기에 어려운 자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더욱더 올해 초파일은 보람있고 의미 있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오늘 행사를 가슴에 잘 기억을 해서 내년에는 더욱더 뜻있고 의미 있고 풍성한 초파일을 준비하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 예. <laughs>
좀 아침에 보는 거 안 끝난 것 같아요.
마무리합시다. 마무리. 고생했어요.